안녕하세요, 트레이너 규쌤입니다. 갑자기 고관절이 찝히거나 통증이 있으신 분들 계신가요? 만약에 이러한 증상들이 계속 지속된다면은 내가 고관절 충돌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고관절은 주로 장시간 앉아 있으신 분들, 그리고 큰 운동 범위를 내야 되는 스포츠 상황, 그리고 운, 그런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주로 나타나게 됩니다. 고관절에는 아주 중요한 근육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둔근, 뭐 대퇴직근, 장요근, 내전근, 뭐 내회전, 외회전 등등의 여러 가지 이제 근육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근육들의 불균형은 고관절의 충돌을 만들어내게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장시간 앉아있는 환경에서의 뭐 예를 들면 회사의 업무 같은 거, 그런 식으로 앉아있는 상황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게 된다면은 고관절은 활동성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게 됨으로써 퇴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퇴행된 고관절이 점점 움직임을 망각하게 되면은 또 충돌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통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 고관절이 찝히거나 통증이 있을 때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고관절 기능을 좋게 만들어주는 동작을 좀 해볼 건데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의 모든 움직임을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스포츠 상황이나 어, 운동하기 전에 웜업 동작, 웜업 전략으로 해주시면 상당히 좋을 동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세를 먼저 보시면은 먼저 네발 자세를 취해 주십니다. 이렇게 네발 자세를 취해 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손이 이렇게 팔이 아래로 수직으로 떨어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리, 다리도 허벅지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시선은 정면 아래로 딱 향해 주세요. 명치도 그대로 바닥을 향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다리를 벌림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내회전하면서 뒤로 펴주시는 거예요. 다시 거꾸로 돌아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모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는데 중요한 거는 동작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막 몸이 이렇게 비틀린다거나 허리가 척추가 정렬이 무너진 등의 이런 동작들은 어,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무조건 척추가 정렬된 자세에서 고관절만 회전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한번 하실 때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 해주시고 두 개에서 세 개 세트 컨디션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발을 적당한 간격으로 두시고요. 그대로 플랭크 하듯이 엎드립니다.
자, 이 자세만 하시더라도 고관절이 좀 당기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강도는요, 내가 약간 불편한 정도? 약간 불편한 정도가 맥시멈이에요. 스트레칭을 너무 과하게 한다고 해서 절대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플랭크 자세처럼 취해주시고 약간 불편한 정도의 다리를 이렇게 벌려주시고 유지를 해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지그시 살짝 아래로 내려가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척추는 아까처럼 동일합니다. 그대로 첫 번째 동작처럼 정렬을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해주신 다음에 일, 이 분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일, 이 분 있으신 다음에 천천히 한번 휴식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셔서 자세 잡으시고 발을 천천히 하나씩 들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하나씩 들어주십니다.
자, 지금 이 동작은 고관절 내회전 동작인데요.
이렇게 고관절 움직임, 내회전 움직임
성향을 자꾸 주시다 보면은 움직임이 잘 안 나오셨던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어? 쉬운데? 좀 잘 되는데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동작은 무조건 뭐 고관절이 안, 가동범위 안 좋다고 해서 다 안 좋으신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러한 동작을 통해서 고관절을 벌림시키고 그 상태에서 어, 내회전 하셔서 조금 더 움직임을 좋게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싱글 레그 상태에서 동시 수축입니다. 싱글 레그는 한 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지발은 지면을 꾹 눌러주시고 들고 있는 발은 무릎을 위로 쭉 들어 올려 고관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다 동시에 수축시켜 주십니다. 만약 중심 잡기가 힘드시면은 벽 대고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기둥에다가 손을 대셔서 중심을 잡아주시면서 해주셔도 됩니다. 서 있는 게 만약 힘드시면 이렇게 누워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동시 수축을 할 때 어, 고관절 주변 안정근들이 협응하게 됩니다. 잘 사용하지 않던 고관절 근육들이 기능하게 되고 관절의 고유 감각이 좋아지게 됩니다. 수축은 십 초 동안 해주시고 컨디션에 따라서 이, 삼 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뇌는 스스로 움직일 때 학습합니다. 고관절 제어가 수월해질수록 작용하지 않던 고관절 주변의 근육이나 여러 조직들이 작용하게 됨으로써 고관절 불편감이나 통증, 그리고 찝힘 현상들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후에 스포츠 활동이나 뭐 운동, 그리고 일상에서의 변화를 피드백을 하시면은 더욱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뭐 말의 앞뒤가 좀 안 맞을 수도 있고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요. 뭐 기타 다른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